잠언 26장. 미련한 자에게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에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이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원수는 입술로는 꾸미고 속으로는 속임을 품나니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니라. 속임으로 그 미움을 감출지라도 그의 악이 회중 앞에 드러나리라. 함정을 파는 자는 그것에 빠질 것이요 돌을 굴리는 자는 도리어 그것에 치이리라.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맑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4장 1절에서 12절을 살필 텐데요. 제가 좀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로마서 특별히 전반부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3장 21절, 22절 있는 말씀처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느니 이거는 구약의 율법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 이것이 로마서의 주제입니다. 이 말은 구원이란 뜻이며 용서란 뜻이며 영원한 축복이라는 것인데 이 말은 몇 가지 중요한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공의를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은 또한 의로우신 분, 공의로우신 분이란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는 성품이며 하나님은 죄와 악을 함께 할 수 없는 분이시며 이거는 영원하고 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은 인격입니다. 인격이란 말은 선택할 의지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을 닮아가며 존귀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또한 선택입니다.
방법, 내용, 이 모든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을 행할 기계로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랑하며 닮아가도록 원하셨던 것입니다. 반대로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라 피조물 혹은 하나님을 대적한 사탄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혹은 짐승을 닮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존귀한 삶, 반대로 하나님을 배반한 악하고 더러운 삶, 인간의 선택이고, 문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의 선택 따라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7장 29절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를 낸 것이라. 또 전도서 12장 마지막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우리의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예, 공의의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지으시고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삶에 심판하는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든 인간이 이제는 죄를 짓고 하나님에게서 돌아섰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버리고 그 마음에 섬겨야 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4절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저희를 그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버려두사, 또 26절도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버려두셨으니, 결국은 악을 선택하고 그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악을 선택한 결과가 어떤가를 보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최후의 심판이 어떤가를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범죄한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선언하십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목적한 사랑, 평화, 축복입니다. 거기에 이르지 못한 것은 반대로 저주와 영원한 심판이라는 것이죠. 3장 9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 죄의 값은 바로 사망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공의의 하나님, 우리는 인간의 범죄 그리고 모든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형 선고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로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거기에 동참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셔서 구원의 길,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형은 이미 선고됐지만 그 사형을 면할 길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왕의 사면권을 압니다. 대통령 사면권, 마찬가지로 하나님에게도 사면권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허물, 우리의 사형 선고, 우리 이 모든 것들을 면할 길을 주시는데 먼저 두 가지 방법을 쓰십니다. 첫째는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다윗의 고백을 얘기한 것처럼 허물을 덮어 죄의 가리움을 주시는 사람의 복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은 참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아를 죽이고 그 아내 밧세바를 결국 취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셨어요. 얼마든지 하나님은 다윗을 처형, 처벌할 수도 있으셨지만 다윗에게 기회를 주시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밧세바를 통해서 솔로몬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죠. 허물의 가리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도다. 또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도 등장하지만 아브라함도 실은 바로에게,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이 실수한 거예요. 자기 살려고 아내를 누이라 거짓말합니다. 그들이 잘못한 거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바로를 책망하시고 아비멜렉을 책망하시고 벌을 내리십니다. 그는 나의 선지자라. 그를 해하지 말라. 야곱은 어떻습니까? 사실 물론 라반, 삼촌 라반도 잘못됐지만 야곱도 얼마나 삼촌을 속이려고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마침내 삼촌의 재산 자기 것으로 만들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탈출할 때 라반이 쫓아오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라반이 야곱을 만나기 전날 밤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즉각 즉각 처결했다면 우리는 이미 끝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먼저 가리워 주십니다. 먼저 덮어주세요. 유보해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거기서 끝내는 분이 아니십니다. 마치 자녀가 잘못했을 때 혹은 큰 죄를 지었을 때 그 벌을 탕감해 달라고 혹은 그 벌을 덮기 위해서 애쓰는 부모와 같습니다. 그러나 진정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그 죄 때문에 자녀를 엄하게 책망하고 다시는 그런 죄를 못 짓게 해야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아브라함을, 야곱을 품어주시고 덮어주셨지만 반드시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는 짐승을 죽여 그 피를 흘려 누군가 대신 죽게 하십니다. 이 피 흘린 짐승은 궁극적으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고 피 흘리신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 길이 뭔가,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한 길을 믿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이 그걸 강조합니다. 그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절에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말씀을 특별히 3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창세기 15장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짐승들을 쪼개어 놓게 하시고, 그리고 밤중에 하나님께서 횃불의 모습으로 그 사이를 지나가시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원래는 아브라함도 지나가야 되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약속하십니다. 옛적 사람들은 이렇게 짐승을 쪼개놓고 지나가면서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너와 나 사이에 누구든지 이 약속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되리라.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모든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다. 아브라함이 그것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의롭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살펴봅니다. 영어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braham believed the Lord and he credited it to him as righteousness. Credit, 자격을 주었다, 특권을 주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아니고 아브라함이 사형을 면할, 죄인의 그 선언을 면할 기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이제 사도 바울은 두 가지로 강조합니다. 첫째는 아브라함이 어떤 행위도 하기 이전이다. 그러니까 결국 15장에 이 사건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의롭다 인정해 주셨다. 근데 이어서 이제 17장에 할례 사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22장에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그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으니. 이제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라고 표현할 때 행함과 믿음이 따로란 뜻이 아닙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 행위로 증거된, 확인된 믿음, 그런 뜻입니다. 말로만 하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 믿습니다라는 건 그 다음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그 다음 삶이 달라집니다. 행위로 나타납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믿고 그 다음부터는 거룩한 사람으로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행위가 있는 증명된 믿음, 그것이 야고보서의 강조입니다. 자, 오늘 바울이 강조하는 첫째는 아브라함이 어떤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네가 의롭다. 내가 네 모든 죄를 등 뒤로 돌리고 네게 사형 선고 왕의 사면권으로, 하나님의 사면권으로 면한다. 그게 첫 번째 뜻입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은 이제 그 다음에 이어진 아까 말씀드린 17장의 할례 사건을 두고 말씀하면서 아브라함이 할례 받기 이전에, 즉 무할례 시에 하나님을 믿었고 의롭다 인침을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믿는 자의 어떤 자격으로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10절, 11절 계속 말씀한 대로 무할례 시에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 말은 할례를 자랑하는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무할례 시에 아브라함이 의인이 되었다. 의롭다함을 받았다. 이 말은 또한 유대인뿐만 아니라 무할례자인 이방인에게도 똑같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뒤에 보니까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 할례 받지 못한 모든 이방인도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마음에 믿으며 공의의 하나님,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길, 용서의 길을 예비해 두셨다. 그거를 내가 믿습니다 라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 그것은 차별이 없고 그것이 진정한 공의이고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이미 우리가 죄인이었고 그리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작은 죄도 용서받을 수 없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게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공의 앞에 두렵게 서고 죄와 악을 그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구원의 길, 예수 안에 있는 은혜의 길을 온전히 믿고 서게 해 주옵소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이제는 아브라함의 믿고 할례를 받고 그 아들, 사랑하는 아들을 독자 이삭을 믿음으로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삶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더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이제 계속되는 선교대회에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명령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고, 또 우리가 작은 캠페인 합니다. 교회가 더 아름답게 성장하는 큰 걸음이 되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통일을 향해서 우리가 6월에 나라 민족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하게 하시고 이 나라가 복음 통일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